네, 이천이십사 년 고이 유월 모의고사 삼십팔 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넷 고유의 장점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 우리를 기업뿐만 아니라 개인 사이도 연결을 해주는 양방향적인 네트워크이다 라고 얘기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이 다른 대중매체와는 분명하게 다른 점, 양방향성이에요. 나도 뭔가를 할 수 있고 내가 뭘 받을 수도 있고요. 우리를 기업뿐만 아니라 개인 사이도 연결해준다라는 게 인터넷의 고유 장점이래요. 자, 그래서 어, 내용 들어가 보면요. The net. 그러니까 인터넷은 달라요. 대부분의 다른 대중매체와는 다릅니다. 근데 어, that it replaces. 그러니까 인터넷이 대체하게 되는 다른 대중매체랑은 다르대요. 예를 들어서 TV 같은 거랑은 다르대요. 근데 in an obvious and very important way 했으니까 아주 분명하고 중요한 방식으로 굉장히 다른데 그게 어떻게 다르다는 거냐면 그 다음에 bi-directional 해서 이제 원래 bi라는 말이 들어가면 둘이죠. 그래서 양방향성이란 뜻입니다. 양방향적이다라는 것이 다른 거래요. 그래서 나도 받고 주기도 하고 주고 받고 하는 양방향성이라는 거예요. 티비는 어때요? TV 켜놓으면 티비에서 송출하는 거 내가 볼 수만 있죠. 근데 이제 인터넷에서는 뭐 해요? 내가 글도 올리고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양방향성을 갖추고 있다라는 점이 다른 대체, 대체되는 매체와는 다른 차이라는 거죠. 그래서 we can send messages. 그러니까 우리 메시지를 보낼 수 있어요. 네트워크를 통해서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뭐 할 뿐만 아니라 그것들을 받을 뿐만 아니라 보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as well as는 뒤에서부터 해석해야 돼요. 여기가 이제 어, B라고 해석을 하고 여기가 A라고 한다면 B뿐만 아니라 A 또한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들 그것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그 네트워크를 통해서 메시지를 어, 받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만약에 not only A but also B로 되면 자리 바뀌어야 돼요. 어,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것들은요, 그것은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받기도 하고 줄 수도 있다라는 점이 어, has made the system, 이 시스템을요, 거의 더 유용하게, 훨씬 더 유용하게 만들어준 거예요. 그래서 능력인데 어떤 능력이냐면 to exchange information online, 온라인에서 정보를 교환하고 to upload as well as download, 다운로드 할 뿐만 아니라 업로드를 하는 것, 하는 그런 정보를 온라인에서 교환을 한다라는 그 능력이요. has turned the net, net을 뭘로, 넷상을, 인터넷을 뭘로 바꿨냐면 어, thoroughfare 했으니까 이제 통로로 만들었대요. 그러니까 비즈니스와 상거래를 위한 통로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With a few clicks에서 a few 나오면 셀 수 있는 명사에 복수명사 들어가죠. 그래서 몇몇의란 뜻이에요. 근데 만약에 few만 들어가게 되면 거의 없는 이란 부정어로 사용이 되죠. 자, 그래서 몇몇의 클릭으로 클릭 몇 번만 하면 사람들은 그 버- 어, virtual catalogs 했으니까 가상 카탈로그를 검색해 볼 수도 있고요. 주문을 할 수도 있고요. track shipment 했으니까 배송을 추적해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information 했으니까 정보를 업데이트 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기업 데이터베이스에다가 이런 모든 것들을 할 수 있어요.
자, 하지만, 자, 여기까지는 인터넷의 양방향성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이만큼 인터넷이 굉장히 유용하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하지만 net은 doesn't just connect us. 우리를 기업과 연결만 해주는 것이 아니래요. 그것은 우리를 연결해줍니다. 서로 서로와. 그래서 이게 이제 문장 삽입 문제로 나왔는데, 위에서는 뭐였냐면, 어, 이제 기업과 개인의 연결이었어요. 인터넷이 있으면서 기업과 개인이 연결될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었다가 이 들어가는 문장 뒤에는 개인과 개인의 연결도 인터넷이 해줄 수 있는 역할이다라는 얘기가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서로 서로를 연결하기도 하는데요. 어, it is a personal broadcasting medium 있으니까 그것은 뭐 이제 그 개인적인 방송 매체일 수도 있고요. 어, a commercial one 했으니까 상업적인 매체, medium을 받아주는 부정대명사예요. 그래서 상업적인 매체뿐만 아니라 개인 방송 매체이기도 하대요. 그래서 수백 명의 사람들이 그것을 사용합니다. 어, to 뭐 하기 위해서 그것을 사용하냐면 목적을 나타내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겠죠. 그들 자신의 디지털 창작물을 어, distribute 배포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그것을 사용을 한대요. 근데 어, 디지털 창작물을 배포를 하는데 어떤 형태로 배포를 하냐면 블로그나 동영상, 사진, 노래 그리고 팟캐스트의 어떤 형태로 디지털 창작물, 자신의 창작물을 다 배포하기 위해서 인터넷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나타내는 it도 the net이 되겠죠. 음. 그래서 이제 어떤 인터넷이 되는 거예요. 얘도 the net. 자, 그래서 어 이제 그것을 그렇게 형태로 하는데 또 이렇게 어 이렇게 배포하기 위해서 사용을 한다 그랬어요. 그런 다음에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어 비평을 하고 편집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modify the creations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창작물을 비평하고 편집하고 그렇지 않으면 수정하기 위해서도 사용을 할 뿐만 아니라 이런 자신의 어떤 창, 디지털 창작물을 배포할 수 있는 그런 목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라는 얘기가 들어갔네요. 그래서 주제문을 찾아보면요. 음, 첫 번째 문장, net는 이제 그 우리 인터넷은 다른 대중매체와는 다른 점이 있는데 이게 두 방향으로 작용을 한다라는 점이 다르다. 그렇지만 인터넷이 어, 우리를 기업과 연결해 줄 뿐만 아니라 그것은 서로와 연결도 해준다라면서 서로 서로 개인들을 연결해 주게 되는 여러 가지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the unique advantage of the internet, 인터넷의 독특한 이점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two-way예요. 두 양방향적인 어떤 네트워크고요. 우리를 연결해 주는데 이제 기업뿐만 아니라 개인한테도 연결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인터넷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두 방, 두 방향으로 작용한다는 것이 다른 점이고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고 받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정보 교환하면서 다운로드도 했다가 업로드도 했다가 그 다음에 인터넷 상거래를 했다가 뭐 이제 사람들은 가상 카탈로그도 검색을 하고 주문도 하고 배송도 추적하고 기업의 데이터베이스의 정보를 업데이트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기업과 이런 연관을 맺기도 하고요. 이제 문장이 삽입되면서 우리를 서로 서로와 연결을 해줘서 개인 방송 매체를 해, 하게 해주고 뭐 자기가 이렇게 배포를 하기도 하지만 어, 다른 사람들의 어떤 창작물을 비평하고 편집하고 수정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내, 나의 어떤 자신의 디지털 창작물을 배포하기 위해서도 인터넷을 사용한다. 그래서 우리 대부분은 인터넷으로 모든 사람들과 연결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글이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고유의 장점, 양방향 네트워크다라는 내용이었어요. 잘 기억하세요.